자, 갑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이건 110km 안 뜨면 진짜 <laughs> 개쓰레기입니다. 이거 진짜. 리지 하지마 이거. 오늘 하루 종일 러쉬만 했는데 그냥 오늘 러쉬 끝장 봐버릴까요? 그냥 9짜리 다 그냥 다 맞춰버립시다. 그냥 오늘 끝장을 한번 봅시다. 그냥 아예. 5억 질렀어. 5억. 아니 5억 질렀는데 안 뜬다는 건 좀 그렇지 않나? 자, 가봅니다. 룸티스. 자, 룸티스부터 다 갈게요. 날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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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고. 다 날라갔어. 씨. 다 날라갔어 진짜. 스네퍼 갑니다. 이거 다 날려버리자. 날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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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고. 야, 다 날라갔어. 8문장 갑시다. 8문장. 날라가고 날라가고 날라가고. 7 떴다. 날라가고 날라가고. 7 떴다. 문장은 잘 뜨는데? 야, 7문장 4개 떴는데 뜰까 이거? 갑니다. 거꾸로 거꾸로. 가운데 세 번째 거, 두 번째 거, 네 번째 거, 첫 번째 거. 세 번째 거, 두 번째 거, 네 번째 거. 떴다! 8문장이 떴네요. 문장은 잘 뜨네. 8문장 하나 떴어. 룸티스하고 스나퍼는 겁나 안 뜨네. 아니, 문장하고 휘장은 잘 떠, 원래. 휘장도 8이에요, 저. 워킹벨, 8 워킹벨 한번 또 가봅시다. 자, 갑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4, 35, 36, 37, 38, 39, 40.
안 떴죠? 군주 캐릭으로 바뀌어가지고 <laughs> 군주 캐릭을 한 번 더 해봐야겠다. 110개 있어, 110개. 와, 110개 있다. 야, 이거 안 뜨면 이 개쓰레기 게임 이거 진짜. 110개로 이거 안 뜨면은 이 개쓰레기 게임이야 이거 진짜. 9 뚫지도 몰라, 9. 이거 <laughs> 110개로 안 뜨면 진짜 <laughs> 개쓰레기 게임이다 이거 진짜. <laughs> 리즈 하지마 이거. 자, 110개입니다. 오림 장신구 마법 주문서 110개 갑니다. 1, 2, 3, 4, 5, 6, 8 떴어? 8 떴어, 8 떴어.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4, 25, 26, 27, 28, 29, 30, 31, 32, 34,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1, 2, 3, 4, 5, 6. 떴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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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9, 9. 야, 110개로 뛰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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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쓰레기 게임이라고 욕할까봐 또, 야, 씨, 그거 또 주네. 110개인데, 110개. 오림 축주문서를 110개를 질렀는데, 떠야지. <laughs> 대박인데? 야, 씨. 아, 당연히 안 팔겠지. 구우면 끝이잖아. 150개로 다 띄웁시다. 기백도 띄우고 싹 띄우자, 씨. 근데 이거는 전혀 키우질 않아가지고 안 줬을 수도 있거든. 150개 있네. 자, 이번에는 투사 한번 가자. 투사. 8투사. 아, 기백도 해, 기백도 그냥. 8투사하고 신성기백까지 다 해버려 그냥. 자, 이번에는 투사 목걸이 갑니다. 투사 목걸이. 자, 가자. 150개로 갑니다. 또 150개로. 갑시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떴다! 57개? 구투사 목걸이 떴어.
<laughs> 그 다음에 신성 기백반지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2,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투사 목걸이 하나 띄웠네요. 하나. <laughs> 하나 더 있지, 계정? 하나 더 있는 거, 그거는 한 번 내가 썼을 것 같은데. 일단 150개 정도로 하나밖에 안 뜨네. 얘는 몇 개냐? 내가 한번 썼을 거야, 이거. 150개 있다, 여기도. 여기도 150개 있다. 아니, 150개를 두 개 다 띄었으면 좋겠다. 남들은 500개 시작한다고요? <laughs> 자, 이번에는 기백반지 갑니다. 기백반지. 자, 기백반지 가요. 150개 보호주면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1, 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101, 102, 103, 104, 105, 106, 107, 108, 109, 110, 111, 112, 113, 114, 115, 116, 117, 118, 119, 120, 121, 122, 123, 124, 125, 126, 127, 128, 129, 130, 131, 132, 133, 134, 135, 136, 137, 138, 139, 140, 141, 142, 143, 144, 145, 146, 147, 148, 149, 150. 야, 150개 질렀는데 안 떴어.
야, 이씨. 안 떴는데? 어찌됐든 오늘 뜬 거 한번 봅시다. 뭐 그래도 많이, 많이 선방했어. 오늘 뜬 게, 자, 오늘 뜬 거 한번 쫙 봅시다. 일단은 8 눔티스의 푸른빛 귀걸이 요거 떴죠? 요거 떴고, 8 투사의 수호의 문장 요거 하나 떴죠? 9 투사의 목걸이 요거 떴습니다. 그리고 9 오킹 벨트 선방했습니다. 선방했어. 이 정도면. 오늘도 득템으로 마무리. 오늘 하루 종일 러쉬만 했는데 그냥 오늘 러쉬 끝장 봐버릴까요? 그냥 9짜리 다 그냥 다 맞춰버립시다. 그냥 오늘 끝장을 한번 봅시다. 그냥 아예. 자, 100개로 갑니다. 8 신성 기백반지 이거 100개 하고, 또 쟤도 100개 하고, 109개네. 109개. 109개. 이제 다 썼지? 9 띄우자. 갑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4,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0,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101, 102, 103, 104, 105, 106, 107, 108, 109. 꽝이네요. 개생쇼를 했는데 꽝 났어. 믿을 건 얘밖에 없다. 109개 질렀는데 다 날렸어. 거의 1시간을 지금 주문서 작업하고 지금 질렀는데 다 날라갔어. 만드는데 2시간. 솔직히 5분도 안 걸리지. 이거 지금 1분도 안 걸렸어요. 1분. 100까지 쉬는데 109개잖아. 근데 뭐 1분이나 걸려. 1초에 내가 한 2번 이상은 외쳤을 텐데. 진짜 만드는데 2시간, 지르는데 1분. 92개네. 92개. 자, 92개로 또 한번 가겠습니다. 8 신성한 기부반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내일 질러야지, 내일. 마지막 하나 계정은 내일 질러야겠어. 자, 갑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0, 30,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0, 88, 89, 90, 91, 92, 93. 꽝! 짜증나는구만. 이거 악세 지르는데 얼마야 근데? 한 장이 얼마냐 이거? 얼마가 한번 봐봐야겠다. 얘한테 사면 되잖아. 이거 축이 아니고 깡이잖아. 이거 깡이 20만이야. 깡이 20만. 축도 아니고. 하나 사볼까? 이 깡 맞죠? 이거 축 아니잖아. 내가 지금 깡을 거의 한 1000개 정도 했거든요? 생각해봐. 20만인데 1000개야. 그럼 2억이잖아. 2억. 내가 지금 이 두 캐릭이 거의 한 1000개씩이야. 900 몇 개씩이었거든. 14억? 아니지. 1억 4천. 계산해보면 되지. 20만 곱하기 1000개. 2억이잖아, 2억. 지금 이 캐릭이 2억 질렀어. 그리고 이 캐릭도 2억 질렀어. 그리고 아까 전에 캐릭이 한 700개 질렀나? 그 캐릭이 한 1억 잡고 5억 질렀어. 5억. 아니 5억 질렀는데 안 뜬다는 건 좀 그렇지 않나? 9짜리가 얼마 되지도 않잖아. 여기 보면. 사고 만다. 씨, 그럴 거면 하나 사고 사는 게 낫는 것 같아. 사는 게 이익이긴 한 것 같아요. 이거 아대는 모아가지고 사야겠다 이거. 씨.